네 장의 숫자 카드 중 세 장을 한 번씩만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세 자릿수 중 둘째로 큰 수와 셋째로 작은 수의 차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. 그렇다면 먼저 우리는 세 자릿수 중 둘째로 큰 수를 알아보아야 되겠고요. 그리고 셋째로 작은 수를 알아보아야 되겠죠. 그러면 먼저 첫째로 큰 세 자릿수를 확인해 보면 백의 자리에 가장 큰 숫자 팔, 그 다음 십의 자리에 두 번째로 큰 수 오, 그 다음 일의 자리에 세 번째로 큰 수 삼이 들어가는 팔백오십삼이고 둘째로 큰 세 자릿수는 팔백오십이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. 그러면 우리 가장 작은 세 자릿수와 두 번째로 작은 세 자릿수도 확인해 보면 가장 작은 세 자릿수는 얼마가 되죠? 이백삼십오가 되고 두 번째로 작은 세 자릿수는 이백삼십팔이 되겠죠. 세 번째로 작은 세 자릿수는 이백오십삼이 되겠고요. 그래서 식을 세워본다면 팔백오십이 빼기 이백오십삼이 되겠네요. 그럼 두 수의 차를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. 이에서 삼을 뺄 수 없으니까 받아내림에서 십이 빼기 삼은 구, 사에서 오를 뺄 수 없으니까 받아내림에서 십사 빼기 오는 구, 칠에서 이를 빼면 오가 되어서 계산 결과 두 수의 차는 오백구십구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. 이렇게 해서 정답은 오백구십구로 구할 수 있겠습니다.